3경기인가 4경기인가 그 쵸비 선수가 오리아나 했는데 페이커 선수의 아지르를 솔킬을 땄잖아. 그게 이유가 뭐냐면 바로 이 여러분, T1이 그룹 스테이지에 진출했습니다. 아, 진짜 페이커 선수의 아지르를 보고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도저히. 저도 한번 프로의 꿈을 꿔보려고 합니다. 진짜 저런 플레이 할 수 있지 않을까. 제가 아지르를 그렇게 잘하는 플레이어는 아니었지만 너무나도 감격스러웠습니다. 롤을 참을 수 없어서 들어왔습니다. 갱맘 아지르는 자체 카운터 아니냐고요? 아, 선생님 말이 심하시네. 여기 안 보이십니까? 여기 지금? 페이커 선수가 오늘 캐리할 수 있었던 이유 이겁니다, 여러분. 저의 가호. 아지르가 뭐를 생성하는 챔피언이에요, 여러분? 벽을 생성하는 챔피언이죠. 이거 내가 아지르 올려놓으면 또 이거 이거 LCK가 사람 망쳤네 하면서 막 올라오는 거 아니겠지? 제 most를 보면은 근데 아지르 올려놓으면은 좀 불편할 수도 있어요, 애들이. 그리고 르블랑을 밴했었죠. 카운터를 밴해주고. 정확히 쵸비 대 페이커가 생각나는 이 pick ban matchup. <gasps> 모밀까지 잘라주는데 게임 좀 아는 놈인가? <gasps> 모렐리아까지? 야, 새끼들. 야, 너네 게임 좀 하는구나. 이게 팀게임에선 치속이 좋지만 제가 솔랭에서 제가 분명히 아까 중계 중에서 언급을 했었는데 유성 아지르가 라인전이 기가 막히게 셉니다. 그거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 no skin 맞죠. 근본이죠. 페이커 스킨 장착하고 가겠습니다. 조이면은 이게 정화를 들어야 되거든요. 근데 또 낭만이 없죠. 그러면 수면은 뭐다? 피한다는 많이 들어가야 된다. 3경기인가 4경기인가 그 쵸비 선수가 오리아나 했는데 페이커 선수의 아지르를 솔킬을 땄잖아. 그게 이유가 뭐냐면 바로 이 부패 물약에다가 시간 왜곡 물약에 비스킷, 요게 라인전이 진짜 강력합니다. 콩콩이까지 들었잖아. 그게 아지르로 치면은 유성에다가 비스킷 시왜곡이야. 쵸비 선수가 라인전을 세게 가는 그런 빌드로 아지르로 제가 적용시켜서 이 조이를 제가 한번 뚜깝해 보겠습니다. 화이팅 하죠, 님들. 자, 하나 둘 셋. 우리 팀 화이팅. 아유, 그냥 일단 정글 리신이니까 리신 대 피들스틱. LCK에서 피들스틱 나오지 않는 이유? 그냥 정글 없다고 생각하고 게임해야 돼. 미드 라인전 압박하면서 리신 오면 Q 피해주고 쓱 피해주고 착! 갱킹 받아주면서 피들스틱 키워주는, 바로 이런 식으로 W 평타로 하면 유성이 날아가요. 그래서 이렇게 라인 밀어주면서 CS 먹어주고. 아이고 아이고 아파라.
과거의 저는 현재를
좀 저항이 좀 거센데 이 친구? 이 친구 저항이 좀 거세요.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아, 나. Q, 평! Nice. 아니, 어딜 앞으로 나와, 이 자식이 말이야.
First blood.
아, 저 조이 BDD인가? 진짜로? 개 잘하네? 어? 어? 건방지죠, 이거는? 보이죠? 이게 바로 시외국 부패의 힘입니다. 라인전 이겼죠, 벌써? 평타, 평타, 피해주고, 드리프트, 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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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촥!
적을 처치.
오케이! 솔킬! Q 피해주고, 씨.
적에게 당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솔킬 땄어요, 님들. 텔포 타고, CS 먹어주고, 먹어주고, 먹어주고. 아, 롤을 너무 안 해서 그래, 요즘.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롤을 많이 안 했어. 아시죠, 님들?
적 double kill.
뭐야, 아니, 야, 조이 뭔데 bottom 가서 더블 kill을 먹어. 미아핑 쳐 찍지 마세요. 솔킬 따고 정글 갱 받아줬는데. Mid 진짜. 뭐 어쩔 건데, 어쩔 건데. 개소리야. 솔킬 따고 집 갔다 왔는데. 개소리 하고 있어. 뭐야, 야, 너 집 왜 안 가냐? Potion 다 써놓고? 그래, 룰루가 겜자랄이네. 룰루가 겜자랄이야. 왜 mid 탓하냐고 지금 서폿이 원딜한테. 근데 이거 큰일났다. Bottom 불안났다 이거. Bottom 불화설. 집 가, 이 자식아. 집 가라고. 아이고 씨. 아! 아, 미안해 형! 왜 그래 형, 무섭게. 아, 좀 가면 안 돼? 아니 이거 진짜로, 이거 진짜로. 아, W 없어? W 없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진짜 피들 개쓰레기 챔프 저딴 걸 왜 하는 거야? 아니 이거 무조건 이기는 건데 진짜. 야, 람머스나 아무무 같은 거 했어도 이건 이 싸움은 이겼다 방금.
적을 처치했습니다.
빨리 라인 클리어하고 집 갔다 와야 돼 이거. 아, bottom 잘한다. 룰루가 게임 잘하네. 3kill 1death. 와, 룰루 잘하네. 호감자, 호감자.
용납하지 않을 것.
어우, CS 너무 잘 먹죠? 어, 아파, 아파, 아파. 잠깐만. 조이 노플.
뭐야 얘는 또. 야, 쓰레쉬 멘탈 나갔냐? 돌아가 이 자식아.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당할 내가 아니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뒤에 지금 리신 대기하는 거 보여? 진짜 오너인가? 안 맞아요, 안 맞아요. 미안한데 안 맞아요, 그런 거. 너무 느리다고, 친구야. 좋았어. 욕 먹어주고. 깔끔하다. 무난히 이길 것 같은 게임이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조이 죽었다, 개꿀.
Double kill.
Wow, shit. 수분아, 너 좀 친다? 사기 복돋아주기 중요하거든. 새끼 대답도 안 하는 거 봐. 싸가지 없는 새끼. 사람이 말을 하면 대답을 해야지. 빠딱빠딱. 일단 아지르는 오늘 경기를 보고 확실히 느꼈어. 안정적으로 운영하는 것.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봐요. 아니, 야, 조이 쟤 라인 안 먹어? 얘 뭐 서포 조이야 뭐야 쟤. 이런 상황에서 난 못 내려가, 참고로. 오, 쉣! 나 왜 이렇게 나를 좋아해, 얘들아. 나 너무 좋아하는데? 팬미팅해, 여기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니네 원딜 고통받는다, 쓰레쉬야! 탈주각인데? 아, 안 맞죠? 옆에 쓰레쉬 있는 거 다 알죠? 뒤지세요, 뒤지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뒤지세요, 그냥. 어딜 건방진 자식. 오, 뭐야. 오, 나 리신 Q 피했죠? Q 한 번 더 피해주고. 착착! 착! 깔끔하죠? Got it, got it.
적을 처치했습니다.
This is class. 아니, 얘 왜 이래, 포지셔닝이 너? 멘탈 나갔니, 혹시 너? 뒤에 쓰레쉬 있구나. 아니, 뒤에 리신까지 있네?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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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잡았죠? 아니, 얘 왜 이렇게 빨리 풀려? 헤르메스구나. 아니야, 이길만해, 이길만해, 이길만해. 포기하지 마! 그렇지! 포기하지 마! 나이스! 설마? 조이까지? Oh shit. 까비. 죽어라. 리안드리 컷!
Double kill.
그랩 쫙 피해주고! 착! 찔러주고! 미쳤죠, 그냥? This is class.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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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얘 그랩 없어? 그랩 없어. 그랩 없어! This is faker! 봤죠? 정확히 보고 카피 완료. 나의 숨겨진 재능을 찾았나, 혹시? 감사합니다, 페이커 선수. 오늘 경기를 보고 배운 점이 많아, 진짜로. 아지르만 지금 5경기를 봤잖아? 이게 스킨을, 이 스킨 끼니까 더 세 보이네. 그렇지 않아요? 좀 전까지 그 LCK에서 보던 그 캐릭터라서 더 세 보여, 뭔가.
수면 착 피해주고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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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평, 평, Q, W 평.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미쳤죠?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이게 무빙이지. 역시 오랜만에 롤 하면 이게 잘해진다니까. 이게 휴면 성장이라는 시스템이 있어요, 리그 오브 레전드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야, 진짜 이 정도면 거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 이 자식아, 뭐 이 자식아, 오지 마 이 자식아.
학살 중입니다.
피해주고. 저게 님들 그거 아시죠? 쓰레쉬가 던져준 랜턴을 원딜이 안 탄다. 저거 진짜 제대로 삐진 거야. 진짜 웬만큼 삐지지 않는 이상 쓰레쉬 랜턴은 저렇게 안 타지 않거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근데 아지르 진짜 세다. 좋은데 룰루 입 터는 거 봐라. 쓰레쉬님 어떻게 다이아 오심?
포탑이 파괴.
걔 민폐 그 자체인데 엔간해서 이렇게 얘기 안 하는데 얘가 보니까 정치를 잘하네. 같은 팀 멘탈 챙겨주고 적팀 멘탈 깨는 전형적인 솔랭에서 점수 잘 올리는 스타일. 서렌 안 치나요? 그쵸, 쳐야죠. 오! 좋았죠.
소환
깔끔하게 한 판 이겼습니다. 하, 좋았다. 이번 주부터 다시 솔랭하고 점수 좀 올려봐야겠다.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빠이빠이.